샬롬, 당신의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요, 허리 요통이 심하신 분들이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허리 운동을 공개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허리 디스크 때문에 20대 청년 시절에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하지만 매일 꾸준히 운동을 했더니 디스크 수술도 안 하고 약물 치료도 안 하고 건강해졌거든요. 하지만 운전을 오래 하거나 안 좋은 자세로 무리하면은 저도 허리 통증이 느껴지는 날이 있거든요. 그럴 때 가끔 침대에서 아니면 잠자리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운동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먼저 그냥 누우세요. 편하게. 자, 이렇게 편하게 누우신 다음에 발을 당겨서 무릎을 세웁니다. 그 상태에서 먼저 허리를 깊게 들고 30초 정도 버텨주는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나서 30초가 지나면 오른발을 듭니다. 네, 오른발을 들고요. 다시 30초가 지나면 내리고 왼발을 듭니다. 오케이? 그럼 벌써 30초, 30초, 30초 하면 1분 30초가 되죠? 내려서 30초를 버팁니다. 자, 그러면 2분이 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엉덩이가 닿을 듯 말 듯하게 깊게 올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이렇게 해서 한 세트를 하시면 되고, 끝나자마자 허리를 좀 풀어줘야 되니까 이렇게 허리를 숙인 다음에 힘껏, 이때 골반은 떠지면 안 되고요. 배를 내밀면서 머리는 천장을 보고 이렇게 호흡을 마시고 다시. 자, 이런 식으로 하루에 3회 정도만 아침에 일어나서 해주시고 자기 전에만 해주면 허리 굉장히 통증 줄일 수도 있고 허리 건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경험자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셨죠? 건강이 전부란 말 잊지 마시고 오늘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승리하시고, 당신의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이었습니다.